No, I'm not a writer.
Okay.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오늘 역사적인 인물들의 숨겨진 비하인드 스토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그 이면의 사실에 대해서 하나하나 캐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비하인드 스토리 주인공은 역사가 인정한 진정한 정령남이죠. 모든 남자들의 로망, 진정한 숨겨진 강자남, 무려 3천궁녀를 거느렸다는 전설적인 그분, 네, 바로 백제 의자왕의 비하인드 스토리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 백제 의자왕이 나와 계시는데요. 안녕하십니까, 의자왕 전하. 잠시만 말씀 좀 여쭈겠습니다.
예, 그래. 짐이 좀 바쁘기는 하지만 후대에 내 백성에게 시간을 내주는 것이 뭐가 어렵겠느냐. 어디 말해보거라.
지금 현대사회에서 전하의 그 화려한 여성 편력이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수많은 남성들이 의자왕 전하와 삼천궁녀의 역사적인 사실에 대해서 우러러보고 진정으로 부러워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러하더냐? <laughs> 별것도 아닌 것을 가지고. <laughs>
그렇습니다. 그런데 한쪽에서는 삼천궁녀가 사실이 아니다, 모두 다 거짓이다 라고 하는 사람도 있는데요. 그럼 이 기회에 삼천궁녀에 대해서 명확하게 사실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에헤이, 이미 역사로 다 기록이 되어 있질 않더냐? 사실을 기록하는 것이 역사가 아니겠느냐? 예?
그렇다면 정말 삼천궁녀가 사실한 말씀이십니까? 의문을 품는 사람들의 주장에 따르자면 매일 하루도 빠짐없이 궁녀를 바꿔가며 침소를 드신다 해도 무려 8년 이상이 걸린다고 하는데요. 그 정말 가능한지요?
에헤이, 무엄하다! 짐의 능력을 의심한다는 것이야? 예? 내 이것들을 잡아다가 능지처참을 할 것이야!
저는 <laughs> 진정하시지요. 진정하시지요. 사실이 궁금하여 그라옵니다. 진실을 알고자 하는 마음에서 우러나온 의문 아니겠습니까?
전하 말씀이 다 옳다 한다면 설마 동치만 여인의 이름 정도는 기억하고 계시겠죠?
그렇지. 예. 가만 보자. 그러니까 매자, 옥자, 말자, 숙자, 오늘 밤 같이 죽자, 척키라. 왜 내, 어?
전하, 전하, 잠시만요, 잠시만요. 어디서 많이 들어본 랩인데요? 전하, 답변을 정확하게 해주시겠습니까?
그러니까 그게 무엇이냐 그게? 그러니까 이 쌍놈 새끼들아, 그 뭐야? 너희들도 대가박이란 것이 있으면 생각이란 것이 있을 거 아니냐? 기어 아니여, 기어 아니여. 3,000명이나 궁녀가 있었으면 내가 백제가 망해서 죽었겠냐? 기력이 딸려서 죽었겠지? 예? 염병하여 썩을 것도 진짜. 야, 이 씨발놈들아, 어? 그래, 궁녀 이름이 삼천이었다. 어? 궁녀 이름이 삼천이었어. 됐냐? 어? 됐어? 야, 이제 속이 시원하냐? 그 삼천이 딸랑 하나였어. 그래. 그래서 삼천궁녀 이것다. 아이, 개자식!
전하, 그냥 가시면 <laughs> 궁녀 삼천이가 삼천궁녀로 뒤바뀐 순간이었군요. 백제 의자왕 진실편 여기서 끝!